이반 텔 사냥에 대해서 내가 이거 상상을 해보면은 첫 번째, 순간이동 반지를 착용한다. 두 번째, 피에스에스를 켜고 경로 설정을 한다. 여기서 시작일 거 아니야. 그죠? 세 번째, 비성공일 때 십 초 후 테람. 이런 거, 이런 거 설정하는 거 있잖아. 비성공일 때 십 초 후 테라는 거, 요거, 요거. 비전투, 비전투 십 초 텔. 이렇게 하면은 지금 순간이동 지배반, 이, 순간이동 반지를 착용하고 있을 테니까 여기서 그 기억 목록이 뜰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아까 피에스에스 키고 설정한 것 중에 원하는 장소로 날아간다고? <laughs> 아니, 나 이게 궁금하거든? 지금 여기 피에스 경로 설정할 때 뭐뭐 설정하냐면 일 번 장소, 이 번 장소, 삼 번 장소 이렇게 딱 설정을 했어. 그리고 여기서 또 하는 게 뭐냐면 이동 중 전투 이거 설정해 놓는 거지. 이거는 경로를 할 때 이제 뜨는 거잖아. 자, 이렇게 했는데 비전투가 십 초 후에 텔을 할 때 기억 목록이 일 번 장소에서 사냥하고 있다가 이 번 장소로 넘어간다고? 삼 번은 또 비전투를 꺼놓으라고요? 아, 이걸 꺼놔야 된다고? 그러니까 비전투일 때 십, 십 초 텔 순간이동을 꺼야 된다고? 이걸 또 꺼야 된다고? 비전투 순간이동을? 끄면 다음 장소로 어떻게 넘어가? 전투 탐색판을 또 다섯 칸 해야 된다고? 근데 순간이동을 꺼놓으면 텔을 안 하잖아요. 이걸 꺼놓으면 일단 그치, 몹이 없으면 일단 텔하죠. 몹, 이게 몹이 없으면 텔하려면 이걸 켜놔야 되잖아. 비전투 요거를 한 네 군데를 기억시켜놨다 치고 몹이 없어 텔하면은 요걸 켜놔야 되잖아. 맞잖아요. 아, 몹 잡는 시간을 기록하라고? 대충 여기서 한, 한 오 분만 잡아 이런 식으로 비전투 여기서 어쨌든 꺼놔야 된다고? 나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돼. <laughs> 근데 진짜 어렵다. 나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돼. 아이씨, 이거 그럼 입안 사야겠다, 안 되겠다. 비전투를 꺼야 된다고? 그러니까 직접 해봐야지. 그냥 일 분 뒤에 자동으로 그냥 테라는 거야? 와, 이렇게 되는, 이렇게 되는 거구나. 그럼 비전투하고 전혀 상관이 없구나. 지금 경로 설정 같은 경우에 설정에서 우리가 생각한 게 한 군데만 지정하잖아요. 그쵸? 우리가 경로를 설정할 때 한 군데만 지정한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사냥을 어떻게 하냐면 한 군데 가서 계속 사냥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예를 들면 우리 경로 설정할 때 어디를 가가지고 뭐 한 삼십 초만 딱 이동해가지고 딱 끊는단 말이지. 근데 그 삼십 초가 지나면 거기서 계속 나머지 사냥을 한단 말이지. 근데 지금 이 이야기를 종합해 보니까 경로 설정할 때 여러 군데를 설정을 하는 거지. 아까 말했던 일 번 장소, 이 번 장소, 삼 번. 예를 들면은 일 번 장소 가가지고 일 분 설정을 하고 이 번 장소에서 또 일 분 설정을 해. 그러면은 일 번 장소에서 사냥을 일 분 하다가 무조건 강제텔을 하는 거야. 그리고 이 번 장소로 날아가는 거지. 이 번 장소도 일 분, 일 분 설정해놨잖아. 근데 이 번 장소에서는 더 이상 설정을 안 했잖아. 그럼 이 번 장소에서 끝나면은 이 번 장소에서 계속 사냥할 거 아니야. 만약에 삼 번, 삼 번 장소까지 이동했다면 여기 일 분, 일 분, 일 분 했다고 쳐. 그럼 일 번 장소에서 일 분 하고 강제텔, 이 번 장소에서 일 분 하고 강제텔, 삼 번 장소에서 여기서 또 계속 사냥할 거 아니야. 그거 아니라고? 로테이션으로 계속 간다고? 순간이동으로 가면 되네. 그러면 축순으로 해보자. 이거 해보자. 이거 축순 내장으로 해보자. 자, 이거 정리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귀환 탭에 비전투는 일단 뭐 키고 안 끄고는 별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보면 일단 그냥 꺼놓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요 개수가 중요해. 이게 떨어졌을 때 귀환을 하게끔 설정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아이템 개수도 이거를 적당한 시기에 떨어지게끔 만들어 놔야 돼. 그러면은 순서로 이곳저곳 이렇게 이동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 버프가 떨어지는 순간 귀환을 다시 하겠지. 그러면 다시 이거 세팅을 다시 해가지고 날아가겠죠. 근데 그 날아갈 때 처음부터 다시 날아간대. 그래가지고 경로를 한번 해볼게요. 순간 이동 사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동식, 이동 중 전투를 한번 눌러주고, 그 다음에 텔 사냥으로 산적 두목 여기서 한번 슉 돌아주고, 예. 그 다음에 다시 또 텔 카오신전 여기서 또 한 번씩 돌아주고, 그 다음에 다시 텔 오르쿠스 여기도 한번 또 씩 돌아주고, 그 다음에 다시 텔 흑기사 대장 여기도 한번 또 씩 돌아주고, 네, 마지막으로 용, 용계 코카 있어, 코카 여기 코카를 딱 돌아주고 씩 한번 돌아주고 정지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가보겠습니다. 왜 또 마을 간다고 그래? 첫 사냥터 가서 이동, 이동 해야 된다고? 한번 해보지 뭐. 고! <laughs> 경로대로 휙 돌았어. 테라고 여기도 경로대로 휙 돌고 있어 지금.
사냥을 하지, 이렇게. 다섯 걸음을 했으니까 몹 인식을 잘 못하네. 이거 다섯 걸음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스무 걸음을 해도 될 것 같은데? 여기서 또 왠지 마을에 걸어갈, 뛰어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? 됐다. 여기서 한번 또 씩 돌고. 여기서 계속 사냥할 거, 여기서 계속 사냥할 거라고, 이제. 여기서 계속 사냥할 건데, 이제 용기가 떨어지면 귀환할 거라고. 용기를 강제로 먹어볼게요, 제가. 좀 이따 이거 잡고. 여기서 계속 사냥한다고, 이제. 원래 여기서 계속 사냥해야 돼, 용기 떨어질 때까지. 용기를 한번 강제로 먹어볼게요. 예. 오 분 동안 여기 있을 거라고, 오 분 동안. 용기를 강제로 한번 딱 먹으면 귀환할 거라고. 그러면 다시 또 처음부터 세팅을 해가지고 가는 거야. 되잖아. 마을에서 이거 경로 설정해도 이렇게 가는 거야. 이거를 짧게 할 필요가 없어. 탐색 범위를 스무 걸음으로 하면 몹을 안 잡잖아. 다섯, 다섯 걸음으로 하니까. 스무 걸음으로 해야지 몹을 잡다가 테라지. 보이는 몹은. 마지막 장소에서 얼마나 머물지 모르냐고요? 아니, 마지막 장소는 무조건 그거예요. 무조건 이거. 용기가 떨어지는 게 버프가 떨어질 때까지 무조건 해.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장소까지 못 갈 수도 있어. 그러면 이거 마지막 장소까지 못 가잖아요. 그러면 이거 더 골치 아파져. 만약에 여기서 귀환하잖아? 여기서 귀환하면은 예를 들면 여기에서 용기가 떨어져서 여기서 사냥을 오래 해가지고 용기가 떨어졌어. 여기서 귀환하게 되면은 기랑마을까지 뛰어간단 말이야. 만약에 여기서 용기가 다 떨어졌단 말이지. 용기를 내가 두 개 세팅했잖아요. 예.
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, 여기서 귀환을 딱 한다고 쳐. 예를 들면 용기가 떨어져가지고 귀환한다고 딱 쳐. 그래서 귀환은 어떻게 되냐면, 어, 기란말로 텔 타고 가네? 텔 타고 가는데? 원래 뛰어가지 않나? 이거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여기에서 용기가 떨어졌다고 치요. 여기서 용기가 떨어졌다고 치고 떨어지면 여기서 귀환할 거란 말이야. 그치? 텔 타고 가네. 시작마을로. 됐죠 이제? 이제 모든 궁금증이 다 끝났지 이제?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 반 끼고 무한사냥을 하시기 바랍니다. 필드에서 원하는 장소를 막 저장시켜 놓으면 돼.